오백사십사 장 울어도 못하네.
그 마태복음에서 나오는 열처녀의 이 비유는 아마 여러분들이 주일학교 때 다녔던 분들은 아마 이 말씀을 많이 여러분들이 읽고 또 설교를 듣고 그랬을 것입니다. 근데 마태복음의 그 비유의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린다면은 어, 이것은 세상을 심판하는 말씀보다도 교회 안에 있는 성도, 그러니까 교회 안을 심판하는 내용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세상은 반드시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물론 그것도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은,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교회 안에 심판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에 어, 좀 근거를 좀 세우려면은 다른 비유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림으로써 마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교회 안의 심판이 무엇인지를 어느 정도 어, 우리가 깨닫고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다음에 나오는 비유가 어떤 비유냐면은 달란트 비유죠. 여러분 잘 아시죠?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그래서 주인이, 임금님이 종에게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뭔 말이냐면은 이 달란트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그럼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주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가 그 한 달란트에 받은 거에 대한 자세와 행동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나중에 청산을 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은 심지 않는 곳에서 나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땅에 묻어놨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하면서 그때 심판을 받죠. 밖에 어두운 곳으로 쫓아내라. 이것도 역시 교회 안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또 하나 좀 말씀드린다면은 알곡과 쭉정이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쭉정이는 모아가지고 불에 태울 것이다. 이것도 심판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알곡과 쭉정이가 세상에 있는 그 쭉정이를 얘기를 하는 것이냐? 그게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쭉정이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 어, 두 개만 더 말씀드린다면 어부가 그물을 쳤는데 그 그물 속에 잡혀있는 물고기가 잡혔어요. 근데 이 어부가 좋은 고기는 좋은 곳에 담고 나쁜 고기는 버렸다. 이건 역시도 심판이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린다면은 어, 어떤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어떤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었다. 그래서 창수가 심하게 되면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금방 그것이 부서지게 되었다. 이건 역시도 단단하지 못한 곳에 섰기 때문에 우리 자신의 영이 쉽게 말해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심판은 세상에서 법정에서 말씀하는 삼심제가 있잖아요. 여러분 지방법원에서 언제도 말씀드렸지만 지방법원에서 어, 내가 억울하면은 고등법원으로 가요. 거기서 또 억울하면은 대법원으로 갑니다. 요즘은 대법원도 억울하니까 헌법소원을 냅니다. 이 법이 문제가 있다. 이 정도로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내가 살아가면서 내한테 불이익이 오는 것은 얼마든지 한 번 정도는 예, 저와 여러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어, 도전을 해볼 필요도 있고 또 그렇게도 합니다. 그래서 지방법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세상의 법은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바꿀 수도 있고 그것이 예, 뒤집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놓고 불만이 있고 그러면 그 얼마든지 그럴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날은, 딱 정한 그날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잘못 생각하셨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판결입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왜? 피조물이니까 무조건 조물주에게 무조건 고개를 숙이고 무조건 그렇게 살아라 그런 뜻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는 그 부분에 대한 분명한 근거가 있고 이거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이것이다 하면은 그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심판은 내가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아볼 수도 있겠지만은 하나님이 심판하신 그날에는 우리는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심판은 정확하고 정당하고 확실합니다. 그래서 불만이 없어요. 죄인이라 할지라도 지옥불로 떨어진다 할지라도 불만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은 자는 확실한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이고 그 심판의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날에는 주님께서 예수를 믿는 자나 비판한 자나 하나님이 있다 없다 하는 자나 모든 자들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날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때는 어느 누구든지 논리적으로 주님 앞에 대결을 해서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이만큼 우리에게는 이것이 치명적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는 기회는 엄청나게 현재도 많이 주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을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면 초대교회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초대교회 때는요, 하나님 없이는 못 산다. 말씀을 듣고 우리 예수님을 믿는 데서 생명을 다 하면서까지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까지도 주님을 믿는 거에 대해서 게을리하지 않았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그들의 억울한 점은 착한 일을 하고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전하고 정말로 정당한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은 그렇게 그 믿는 자들을 그렇게 취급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봤을 때는 이러한 심판이 오히려 소망이 될 수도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지혜로운 자로 산다라는 것, 그리고 이 땅에서 알곡으로 산다라는 것, 또 이 땅에서 참된 곡식으로 산다는 것, 비유의 말씀입니다. 또 이 땅에서 좋은 고기로 산다는 것, 내가 반석 위에 산다라는 것이 그만큼 이 땅에서 편안함을 줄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이것 때문에 우리가 핍박을 받고 초대교회 때는 오히려 이것 때문에 죽임을 당하기까지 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보상받을 수 없는 그런 삶들이 초대교회도 있었고 지금 역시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나라에서는 그렇게 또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나름대로 우리가 편안하게 살고 물질의 복, 건강의 복, 하나님께 주신 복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물론 이건 역시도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다면은 저와 여러분들은 살 수가 없죠. 그러나 진리 안에 있고 알곡으로 살고 싶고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살고 그리고 이러한 일을 내가 선한 일을 하면 할수록 욕도 먹을 수도 있고 때로는 매를 맞을 수도 있고 때로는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던 시대가 초대교회 당시 시대였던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우리가 편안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억울한 일을 더 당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살았는데, 정직하게 살았는데 나한테 주어지는 것이 왜 이렇게 불합리한적으로 나한테 이렇게 주어집니까? 라고 불평과 불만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그리고 선진들은 마태복음에 대해서 이런 말씀도 합니다. 마태복음은 심판복음이다. 이렇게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거기는 분명하고 확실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심판은 뭐냐? 아, 불묵불속에 들어간다. 하나님께서 어, 어, 정말 심판을 내려서 지옥으로 들어간다. 이런 개념보다도 오늘 여기서 조금 더 크게 좀 생각을 해본다면은 복음이 심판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복음은 두 갈래로 갈라지기 때문에.
받아들이느냐 안 받아들이냐 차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알곡으로 사느냐 쭉정이로 사느냐, 아니면 내가 곡식으로 사느냐 가라지로 사느냐, 아니면은 내가 좋은 고기로 사느냐 나쁜 고기로 사느냐, 아니면 내가 반석에 집을 짓고 사느냐 모래 위에 집을 짓고 사느냐. 이것은 복음 속에 들어가 있는데 복음을 받아들이고 정말로 좋은 것으로 알곡과 곡식과 좋은 고기와 고기로 살고 더 나아가서는 반석 위에 사는 것이 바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 자체가 심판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에는 심판의 의미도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역시도 열 처녀 모두가 교회에 포함된 처녀들입니다. 물론 이게 해석하는 부분이 여러 가지로 나타나지만은 이게 세상 전체를 나타낸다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고 아니면 교회 안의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마태복음의 전체 흐름을 놓고 본다면은 지금 교회 안의 심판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열처녀의 비유도 역시 마태복음에 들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교회 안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도 미련한 다섯 처녀도 오늘 말씀해 보니까 처음에는 기름이 없이 왔다고 얘기하지만 이것은 신랑을 맞이하러 간 사람이 왜 기름이 없었겠습니까? 기름이 떨어졌겠죠. 우리가 말씀의 맥락을 놓고 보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든지 미련한 다섯 처녀로 살든지 간에 똑같이 등도 있었고 기름이 어느 정도 있었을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 그 사람이 이 등의 목적이 뭐죠? 그리고 기름의 목적이 뭐죠? 그것은 바로 불을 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등불이 뭐고 그리고 등이 뭐고 기름이 뭐라고 많은 해석이 있습니다. 물론 그 해석이 틀렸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서 본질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은 등불을 켜서 불을 켤 수 있느냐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슬기로운 다섯 처녀나 미련한 다섯 처녀나 결론적으로 봤을 때 열 처녀는 다 교회 안에 있는 신부로서 예수님 앞으로 될 신부로서 우리 성도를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풍습과 비유적으로 봤을 때 이것이 신랑을 맞이하는 들러리라고 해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들러리가 아니라 이분들은 바로 예수님의 신부가 될 열 명의 처녀들입니다. 그리고 이게 모두가 다 결론적으로 열 명 모두가 예수님의 신부의 자격이 처음에는 있었던 분들입니다.
여러분, 슬기롭다라는 것 그리고 미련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어원을 좀 정리를 하고 오늘 정말 그 핵심을 우리가 한번 나눠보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슬기롭다, 이것은 프로리모스라고 합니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은 말이 재갈을 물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이 재갈을 물리다. 말의 입이 엄청 크다고 그래요. 그 동물학자들 말을 들어보면은요. 그래서 그것을 재갈을 물리지 않으면은요, 사람을 물기도 하고 좀 위험하대요. 그래서 예, 풀만, 꼴만 먹을 수 있는 입이 벌려질 정도만 가죽으로 입을 만들어 가지고 입이 어느 정도 벌려지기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슬기롭다는 말이 어떻게 이런 뜻이 될 수가 있느냐. 이 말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이 없이 진지하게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자다. 이 뜻이 숨겨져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정말 수도 없이 말을 많이 합니다. 물론 그 말이 틀린 얘기는 아니죠. 정말 정당한 말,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전해야 할 말들, 이건 당연히 우리가 해야 할 말이죠. 근데 우리는 헛된 말도 많이 하게 됩니다. 정말 슬기로운 자는 어떤 자냐? 정말 입을 다물고 미래를 준비할 줄 아는 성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려 깊게 준비할 수 있는 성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련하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모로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둔하다, 멍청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영적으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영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를 준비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세계를 볼 줄 모르는 사람. 그리고 현재 내 눈만 보이는 것이 최고인 것처럼 사는 사람. 이런 사람이 미련한 사람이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모로스가 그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등잔이 무엇이고 기름이 무엇이다. 두 가지로 좀 말씀을 드린다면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등잔은 유형적이고 기름은 본질적인 것이다. 등잔은 말씀이고 기름은 성령이다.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나름대로 해석을 잘 했지만은요, 오늘 중요한 것은 등잔이 무엇이고 만약에 기름이 무엇이냐라고 만약에 파고들어간다면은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본질을 잊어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등잔과 기름의 본질은 뭐죠? 불을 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등잔과 기름의 포커스를 맞추지 마시고 정말 그 등불에 등을 켤 수 있는, 불을 켤 수 있는 그런 성도가 슬기로운 성도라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은요, 성소와 지성소를 이렇게 나누는데 성소의 불은 새벽마다 가서 그 불 켰어요. 기름을 넣어가지고. 불을 꺼뜨렸다가는 큰일 납니다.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슬기로운 자와 미련한 자는 뭐냐면 등이 있고 기름이 있고 이 모든 부분이 있었지만은 시간이 더디다 보니까 점점 점점 등은 있지만 기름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기름을 통해서 불을 켤 수 있는 기능이 없다 보니까 결국은 미련한 자와 슬기로운 자로 나눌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를 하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아, 정말로 다시 한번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신랑을 맞이한 불이 현재도 있느냐, 내일도 있느냐, 미래도 있느냐를 지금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일날만 와서 내가 성령의 뜨거움이, 성령의 불이 내 속에서 지금만 있느냐, 내일 가면 이것이 꺼지느냐, 아니면 모레 가면 또 꺼지느냐, 아예 잊어버리느냐, 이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성령의 불이 내 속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켜져 있는지. 그래서 말씀의 부담이 있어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부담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신앙생활 하면서 이 말씀을 지키지 못한 거에 대해서 이 말씀을 내가 더더욱 깊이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내가 깨달아갈 것인가, 내가 어떻게 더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일주일 내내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만약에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기름이 준비되는 사람. 그러나 오늘 끝나고 나서 아무 생각이 없이 우리가 산다면 주님 오신다 할지라도 주님을 맞이할 수 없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교회 십 년 다녔는데요. 아, 내가 그래도 세례 받았는데요. 물론 좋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너와 내가 정말 영적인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 언제 내가 너를, 너를 찾는다 할지라도 너는 나를 당당하게 내 앞에서 지금 이야기할 수 있고 나와 관계를 맺을 수 있느냐. 이걸 묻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슬기롭고 지혜로운 자는 평상시에 항상 성령의 불이 내 속에서 타오르는 거예요. 성령의 불이 타오른다 해서 뜨겁게 뭐 어떻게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는 그것이 아닌 것입니다. 성령이 뜨거우신 분들은요, 은은한 그 뜨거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단이 생각나고 말씀이 생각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주일날 우리 성도를 만나면은 그 만남 속에서 기쁨이 오고 이런 것들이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기름을 통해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삶의 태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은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인지, 언제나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인지, 아니면 언제나 정말 미련한 마음이 나한테 있는지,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건 깊이 깨달을 필요가 있어요. 어떤 아이가 이런 얘기를 해요. 하나님 믿으면은 자유가 없으니까 내가 칠십 살이나 팔십 살 가서 믿을래요. 어떤 아이. 아, 머리 좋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준비하는 거 아니거든요. 느닷없이 준비하는 거예요. 예수님 하루는요, 세례를 받으러 바리새인들이 왔어요. 뭐라고 그 책망하죠? 누가 그 시와 그 때를 알고 네가 여기 왔느냐. 쉽게 말해서 어, 시험으로 본다면은 이렇게 시험 기간만 공부를 해서 딱 시험 끝나고 나면 다 잊어버리는 거. 예. 참 우리나라 제도가 좀 안 됐죠. 논술적으로, 아니, 논리적으로 쓰는 게 더 좋은데 쓰고 잊어버리면 뭐답니까? 주님이 지금 그렇게 관계 맺자는 것이 아니거든. 어느 날 갑자기 네가 뭘 준비를 해서 교회 사십 일 동안 와가지고 금식했다 해서 성경 한, 그 한독을 했다 해서 하나님께 응 그래 너 준비 다 됐구나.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정말 준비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과 교제를 나누는 사람. 그래야만이 그날 가서 내가 너를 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 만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갑자기 준비되는 것이 아닙니다. 깨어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지금 주님이 오신다 할지라도 그분과 함께 내가 살 수 있다는 것. 지금 살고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 속에 정말 엑기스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열처녀 모두가 다 어떻게 보면 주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신부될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교회 안에 어떻게 알곡이 있고 쭉정이가 있고 양이 있고 염소가 있고 그리고 교회 안에 정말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다고 좋은 물고기와 나쁜 물고기가 있다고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실까? 그럼 과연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는 것인가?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칼빈은 그랬죠. 전적 타락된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 물론 그 말씀도 좋은 말씀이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내가 내 자신이 그렇다 해서 방관하면서 사는 그 자체는 하나님 앞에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는 언제까지 내가 등불을 켜고 가느냐 이거예요. 언제까지? 정말 유의할 점이 뭡니까? 신랑이 더디 오므로 그랬어요. 오늘 여기서 더디 오므로 밤에 왔다고 그랬어요. 더디 오므로 밤에 왔다는 것은 어떤 영적인 상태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까? 노아 시대로 말한다면은 죄악이 관영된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을 믿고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제일 힘든 때가 언제냐? 이 세상의 죄가 관영됐을 때 제일 힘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를 지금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디 오시고 밤중에 오셨다. 이 말은 죄가 이 세상에 가득 차서 우리 교회를 공격하고 그리고 우리 교인들이 세상에 유혹을 받고 그래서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세상에 유혹을 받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 잊어버리고 세상 쫓아다니고 결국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시대에 주님이 더디 오면서 밤중에 오게 되니까 결국은 자꾸 뭘 잊어버립니까? 기름을 준비, 채울 준비도 않습니다. 등불을 켤 준비도 않습니다. 그저 나는 크리스찬이니까, 나는 세례를 받았으니까, 내가 하나님 믿으니까 그래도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교회 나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 그것이 정말 나의 신앙관이지. 이게 문제라는 것이죠. 그럴지라도 일주일에 한 번 나오실지라도 과연 내가 집에서 성령의 불이 지금 타오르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그리워하는지, 정말로 내가 내 삶 속에서 이 세상의 심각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부여잡고 내가 살아야 될 것이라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을 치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분은 기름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얘기예요. 주님이 더디 오시고 밤중에 온다는 것은 우리 크리스찬들이 세상의 죄악이 관영되다 보니까 거기에 유혹에 빌려서 물질관이나 명예관이나 건강관이나 모든 것이 어디 기준을 맞춥니까? 세상의 기준에 맞추다 보니까 내 자신이 하나님을 점점 점점 잊어버리고 성령의 불이 타오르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랑이 더디옴으로 밤중에 오셨다. 여러분, 이런 때 영적 불을 계속해서 유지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 특히 젊은 청년들 보세요. 우리 청년들이나 젊은 층들 보세요. 세상이 지금요 돌아가는 거 보면 오히려 전도지 받는 것을 더 부끄러워합니다. 내가 대학교 다니면서 대학생들이 뭐라고 합니까? 나 예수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부끄러워합니다. 식당에서 정말 주님 앞에 감사 기도하는 것도 부끄러워합니다. 점점 점점 하나님을 부끄러워하고 점점 점점 내 속에 있는 성령을 부끄러워하고 그러면서 기름이 떨어져서 나는 그냥 교인으로서, 유형교회의 교인으로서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날 주님이 오셨을 때 나는 너를 모른다라고 주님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과연 내가 더디고 정말 기쁜 밤중에 정말 하나님을 진정으로 찾을 수 있는 성도가 얼마나 되는가. 세상의 죄악에 의해서 내가 그곳에 유혹을 받으면서 결국은 하나님이 나한테 주었던 이 신앙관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세상에 거기에 비유를 맞추면서 살 것인가. 아니면은 정말로 주님이 주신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내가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내가 알곡으로 살 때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죽임까지 당하고 매까지 맞으면서까지도 그 신앙을 지키면서 기름 준비하고 성령의 불을 켰는데, 오늘 이 시대에 과연 나는 얼마나 세상의 비율을 지금 맞추고 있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하느냐, 이게 슬기로운 다섯 처녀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불을 꺼먹고 오히려 그냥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이 자체는 미련한 처녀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연약함이 뭡니까? 교회의 연약함은 조는 거예요. 졸아요. 오늘 이 열 명이 다 졸았다 했어요. 열 명이 다 졸았어요. 이 말은 뭔 말입니까? 이 죄악 가운데 이 세상이 교회를 얼마나 지금 공격을 하는지 교회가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가 공격을 받고 교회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졸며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런 환경이 일어나요. 여러분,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어떻습니까? 졸다가도 쉽게 말해서 이 어려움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다 완벽하게 살 수가 있습니까? 열 처녀 다 완벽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항상 무엇을 준비했습니까? 그는 깨어 있었습니다. 그는 준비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롯의 처를 생각하지 마라. 여러분, 롯의 처는 어떤 사람입니까? 소돔과 고모라성이 무너졌을 때 아브라함을 생각해가지고 롯의 식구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구원했습니다. 소알성을 향해서 뒤도 돌아보지 말고 뛰어서 가라 했을 때 롯의 아내는 그 속에 있는 금은 모아 무엇을 숨겨놨는지 몰라도 그 뒤를 한번 보고 싶은 미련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래서 뒤를 돌아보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소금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을 한다면 세상의 미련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슬기로운 자라면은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세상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까? 미련한 자는 문이 닫히고 나서 주님께 문을 두드립니다. 내가 너를 알지 못하노라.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 왜? 평상시에 성령의 불을 켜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이 더디 오신다 해서, 주님이 안 오신다 해서, 그리고 뭔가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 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을 놓고 만약에 성령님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지 않고 그분과 교제를 나누지 않는다면 우리 주님이 언제 어떻게 오실지 모르겠지만은 그날에 과연 어떻게 과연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설 수가 있을 것인지. 오늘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영적인 심각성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겠지만 하나님 참 좋으신 분입니다. 물론 그래요. 전적으로 타락한 우리 인간을 얼마든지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해요. 그러나 문제는 뭡니까? 순종의 문제죠. 내가 그분이 아무리 은혜를 준다 할지라도 내가 어떤 순종을 지금 하고 그분을 따르느냐가 문제인 겁니다. 현재도 불이 켜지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내일도 불이 켜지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미래도 하나님의 불이 켜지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마라나타, 주님이 언제 어떻게 우리에게 오신다 할지라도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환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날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환영해 주시고 안아주실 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좀 더 여러분들이 핍박을 받고 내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극복하, 굴복하지 마시고 오늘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온전함을 깨치면서 주님의 길을 정말 끝까지 걸어갑시다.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저도 역시 나약합니다. 저도 내일 가면 또 쓰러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불을 켜져 있어야만이, 성령으로 내가 채워져 있어야만이 내 속에 있는 죄와 싸울 수가 있잖아요. 우리는 수도 없이 끝까지 죄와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이기게 하신 분이 누굽니까? 주님이십니다. 오늘 그 뜨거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기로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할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